자, 오늘은 기술적인 분석에 좀 초점을 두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해서 좀 한번 전체적으로 차트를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 전에 잠깐 어제 말씀드렸던 이 내부자 거래로 의심되는 계정의 움직임, 요것과 그리고 또 이제 파월의 연설 내용, 이런 것들을 조금 말씀드리면서 분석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내부자 거래로 의심되는 계정은 어제 새벽 3시경에 보유했던 비트코인 10배 숏 요거 있죠? 요 포지션을 모두 익절했습니다. 그것도 파월 연설 1시간 전, 딱 1시간 전인 12시 20분부터 시작해서 거의 다 이렇게 팔아버렸죠. 이 정도면 진짜 내부자가 확실하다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 내용을 보면은 엄청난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뭐 한 포지션 물량당 뭐 $10,000 이 정도에 가까우니까, 넘다 보니까 아, 이 새끼는 진짜 미친 새끼다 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다가 새벽 2시부터 3시까지 익절하면서도 이런 식으로 다 출금을 싹싹 해버렸습니다. 거의 뭐 1000만 달러씩 6번 출금하고 나머지 260만 달러까지 싹싹 그냥 바로 다 출금해버렸죠. 뭐 이거 보니까 리스크를 더 가져갈 필요가 없었던 건지, 아니면 이 파월이 비둘기적 발언을 할 것이다 라고 이 내부에서 판단한 건지 아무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러한 데이터들, 어떤 계정이 의심스러운 계정이 이렇게 막 비트숏을 치고 이러한 데이터를 좀 참고하면은 그래도 예상치 못한 하락세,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5%가 빠졌고요. 이더는 9%가 빠졌었는데 이러한 급락세 이런 거를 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만 요 계정은 너무 알려졌고 엄청나게 신고도 당해서 이 생각이 있다면 다른 계정으로 활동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한번 이거는 제가 찾아와서 의심되는 계정이 이렇게 또 있다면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파월이 간만에 비둘기적 발언을 해줬죠. 금리 인하야 뭐 10월은 거의 확정이고 12월까지도 인하 가능성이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제일 영향이 큰 발언, 양적 긴축 종료를 시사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연준은 준비금이 충분한 준비금 조건과 일치하는 수준보다 약간 높을 때 대차 대조표 축소, 양적 긴축, 보통 QT라고 부르죠. 이걸 중단할 계획이라고 밝혔으며 파월은 이 시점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어떤 영향을 불러오냐? 요 표를 보시면은 지난 22년 딱 이때부터 기준으로 연준의 자산 보유량은 이렇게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감소를 시킨 이유는 급격한 물가 상승, 즉 인플레이션, 요게 급격하게 발생하고 있어서 자산 보유량을 줄이고 있었는데, 이렇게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이 급격하게 발생한다는 것은 즉 시장에 돈이 많이 풀렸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요거 돈을 회수하기 위해서 시중에 풀린 돈을 회수하기 위해서 이때부터 양적 긴축을 시작했습니다. 연준이 보유한 금융자산, 뭐 예를 들면은 채권 이런 것들을 뭐 상환이 되도록 놔두거나 매도함으로써 시중에 돈을 회수하고 이 회수한 돈을 소각시키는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인플레이션 상승을 억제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게 필요한 양 이상으로 긴축을 하게 된다면은 반대로 노동이나 경제 상황에 악영향을 주기는데 현재 이러한 현상이 미국에서 슬슬 나올 것 같아서 어제 파월이 긴축 종료를 시사하는 발언을 한 겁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말했죠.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상승 중이지만 완만하게 올라가고 있는데 고용시장에 대한 하방 위험이 증가했다. 그러면서 향후 몇 달 내로 대차 대조표 축소, 양적 긴축 종료에 접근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게 되면은 시중에 움직이는 자산 유동성, 즉 돈에 풀리면서 자산 유동성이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뭐 코인이든 아니면은 주식이든 이런 위험 자산들의 강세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내부자 걔네들도 뭐 장기적으로 보지 않고 이게 뭐 저번에 들어갔을 때 요만큼 빠졌었는데 이걸 보지 않고 여기서 그냥 후다닥 익절하고 도망간 이유가 되겠죠. 뭐 저희들 입장에서는 긍정적인 상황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다는 점에서 이번 연말에 비트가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요거를 좀 조심스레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시적 관점에서는 이 정도로만 한번 말씀드리고 이렇게 차트 보면서 기술적인 분석으로 넘어갈 건데요. 먼저 이 비트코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 대폭락 이후에 double top 이렇게 만들고 나서 중국 때문에 빠지기 시작했고 파월의 기대감과 아니면 내용에 따라 double top 넥라인 딱 여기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여기 저항이 좀 강한지 오늘 오전부터 이렇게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현 구간에서 이렇게 반등을 보이기 시작하는 거는 이 피보나치상으로 0.5 되돌림, 그리고 심리상 제일 중요한 구간인 11만 2천 달러의 지지를 받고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전에 분석했던 내용도 여기를 지켜준다면 11만 2천 달러를 지켜준다면 double top 넥라인 구간 여기까지 돌파하는 움직임을 좀 기대할 수 있다라고 저희 방 분들에게는 말씀드렸는데요. 마침 이렇게 꼬리를 계속 지속적으로 만들면서 올라가려는 듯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 double top 넥라인 돌파를 좀 기대해보고 여기까지 넘는다면은 바로 11만 5천 달러 여기까지, 즉 double top 구간까지 상승을 볼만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더 장기적으로 막 이렇게 올라가는 장기적인 움직임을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즘 미국과 아니면은 중국 얘네들의 발언이나 움직임에 따라서 워낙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이라서 이 영상에서 좀 말씀드리기가 곤란한 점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더리움이죠. 이더리움 같은 경우 솔직히 비트코인보다 상황이 너무 좋습니다. 비트보다 더 올라가고 덜 떨어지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이게 살아있다, 즉 매수 심리가 살아있다라는 점으로 볼 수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렇게 이어지는 상승 채널도 있고 피보나치 되돌림으로도 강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 몇몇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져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도 단기적인 구간 여기 4,060달러 여기를 지켜주는 것으로 보았을 때 뭐 단타, 뭐 고배, 롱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적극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흐름을 이렇게 계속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보다 지금 상황이 좋다고 말씀드린 건데 이대로 유지하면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한다면은 상승 채널 상단 여기까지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 그렇게 된다면은 대폭락분을 모두 되돌리는 아주 긍정적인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비트보다 이더리움을 투자를 하신다면은 좋은 결과를 가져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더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이 아직 남았지만 하방 압력을 발생시키는 재료들이 조금씩 해소되고 있습니다. 뭐 금리 인하 아니면은 양적 긴축 이런 것들, 종료 시사 이런 것들, 이런 활발한 유동성을 등장시킬 이런 재료들이 눈앞까지 보이고 있고, 뭐 트럼프 뭐 아시잖아요. 지난 트럼프가 이 관세 정책을 진행할 때 극단적으로 몰아가다가 완화하고 다시 합의하는 정치 스타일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도 했고, 그 전에도 이미 비슷한 정치 행보를 보여줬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는 결국 중국과 합의에 도달할 것이다 라는 가능성을 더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이런 것들, 코인들 거의 다 주식까지 올라가기까지는, 상승하기까지는 시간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계시는 보유 자산들 이런 것들을 지켜야만, 자산을 지켜야만 후일에 지금은 누구나 찐 불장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기회를 볼 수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 철저히 해주시면 좋겠고요. 리스크 관리를 못한다면 아니면은 매 이런 분석들 가져가고 싶다면, 거기다가 뭐 타점 공유까지 받아보고 싶다면 저희 이름 그대로인 저희 불장 준비방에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저희 댓글란에 요 링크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 그리고 저희 불장 준비방 여러분들이 졸업을 할 수 있는, 아니 졸업까지는 아니어도 돈 걱정을 하지 않는 그 미래를 바라면서 영상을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뵐게요. 감사합니다.